안녕하세요, 킹 어뭉어스입니다. 아, 아, 잠깐만. 아, 목소리 좀 풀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목소리 풀었다. 안녕하세요, 킹 어뭉어스입니다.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잠깐만요. 이거 광고 계속 표시됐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인피니트 무한의계단 어, 사 화 가지고 왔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좀 눌러주시고요. 자, 초코우유 한잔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어, 갑분싸 분위기 먹방. 음, 역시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이거는. 제가 이거 한 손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한 손으로 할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보자. 응. 응. 어, 왜 안 되지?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안 돼? 어? 어, 왜 안 되지, 갑자기? 이거 키를 바꿨나? 어, 턴. 어, 아닌데, 맞는데? 뭐지? 왜 이거 왜 안 눌러져? 어? 어, 왜 안 되지? 어, 잠깐만. 어, 눌러지기는 하는데, 키보드로, 아니, 아니. 키보드로 한다. 마우스로 눌러지긴 해요. 근데, 키보드로 안 돼. 갑자기 왜 그러지? 자, 이럴 때는 또 도움이 <laughs> 필요하죠. 우리의 전문 수리기사, 저의 어머님을 모시겠습니다. 저의 <laughs> 어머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이거 전문 수리기사 좀 불려야겠는데? 수리기사님! 자, 이게 수리기사님 말을 들어보니, <laughs> 이 수리기사님 말을 들어보니까, 어, 그냥, 어, 그냥 재접속을 하면 되는 거였어. 자, 어쨌든, 이번에는 칭호를 한번 깨버릴 건데, 아, 맞다. 이거 다, 다 못 먹었지? <laughs> 이거 다 먹, 이거 다 먹고 시작할게요. <laughs> 저 개발자 캐릭터는 언제 봐도 왜 웃기냐? 이렇게 쭉쭉 소리 들려오죠?
아, 아직도 남았는데? 오케이, 다 먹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이번 사탄, 아, 아니, 사화에서는 싱호를 한번 플레이해 볼 건데요. 이거는 뭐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는데 참아주시고요. 파도모드 최근 점수 오백 점 달성 이 회를 하라는데 축복을 받으면 미션이 쉬웠는데요. 한마디로 이 숫자가 줄어드는 거죠. 한 사백팔십오. 이게 광고 보고 축복받기가 삼 회나 있거든요. 오백 빼기 한 사백오십팔 아니면은 삼백, 이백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일단 광고 보고 축복받기 원래 세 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여기 광고 삼 회, 광고 삼 회를 받았더니 축복 max라고 되어 있는데 남은 시간 무려 미션이 사십오 퍼센트나 쉬워졌네요. 아, 이거 한 번 더 있으면은 진짜 쉬운데. 파도 모드에서 최고 점수 이백칠십오 점. 오케이, 한번 해보자. 오케이. 이백칠십오 점. 이게 무려 이백 계단까지 올라가줘야 부활을 쓸 수가 있거든요. 원래 무한 모드에는 그냥 백 계단만 올라가도 부활을 쓰잖아요. 근데 모드에서는 한 이백 개, 이백, 삼백 계단을 한 올라가면은 광고를, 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얻은 게 아니고 광고를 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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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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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칠십오 계단. 자, 지금 십오 계단만 올라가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 오케이. 자, 이백칠십오 점 넘었죠? 자, 다시 재도전 해줍니다. 이거 무려 이 회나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아까 봤던 거는 그냥 똑같은 거예요. 싱호를 따면 그냥 똑같은 거야. 어, 좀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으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좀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줘야 돼. 그러니까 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거야. 나 왜 이렇게 요즘 실력이 좀 부족한 것 같지? 아닌가? 어, 어, 그래도 실력이, 실력, 실력, 실력!
아, 어, 이백칠십오 점 넘었어요. 오케이, 해적왕 징호 잠금 해제했고요. 자, 바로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거 똑같죠? 아이고. 오, 와. 문어 잡히는 거 똑같네요. 자, 이렇게 인어왕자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인어왕자인가? 어, 인어왕자 맞네. 아, 시끄러. 자, 다음 스킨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건 이번 무한의계단 삼 화는 좀 스킨을 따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오로지 최고 점수만 따겠습니다. 릴레이 모드에서 최고 점수 사십오 점. 술래잡기 말괄량이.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 좀 축복을 받았네요. 릴레이 모드의 최고 점수 사십, 이, 아니, 이십오 점 달성. 일 회 나야 됩니다. 근데 일 회면은 쉽죠? 조금 쉽긴 한데, 어, 술래잡기 말괄량이를 따고 싶긴 하거든요. 왜냐면, 아, 이거 스포가 있, 있을 수도 있으니. 난 스포 싫어하니까. 근데 여기 스포가 이미 되어 있잖아. 어, 여기 스킨이 스포가 될 수도 있는데 좀 참아주시고요. 나는 그냥 보는 걸 좋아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미션 바로 갈게요. 이십오 점. 아씨. 내가 말갈량이 캐릭터는 좀 처음 해가지고, 어, 익숙하지가 않네요. 그냥 개구쟁이랑 똑같은 걸라고 생각했는데 뒤에 있는 토끼 인형이 너무 거슬려. 하지만 그걸 참고 이겨내는 킹 어몽어스입니다. 오케이. 아씨. 아니, 이게 토끼 때문에 너무 거슬려. 야, 이거 이, 이러다가 이십오 점 어떻게 올라가냐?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 제로 산소 제로 산소 왜 이제 알았을까? 근데 여기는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가 아니고 그냥 제로의 계단. <laughs> 어, 장난 좀 쳐봤고요. 오케이. 자, 지금 열 스테일까지. 오케이. 아, 아, 아. 드르륵 잘해야 돼. 드르륵. 드르륵. 오케이. 자, 지금 부활을 안 쓰고 최대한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코인 못 참지. 어, 발레리나. 발레리나. 오케이. 발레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손 아파. 손 아파. 아, 오케이. 아, 아, 손 아파. 지금 부활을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여러분들도 실시간으로 보셨다시피 지금 부활을 한 번도 안 썼거든요? 나무꾼 어딨어, 나무꾼. 나무꾼 일로와. 손 아파. 손에, 손에 힘이 빠져. 하지만 그걸 이겨내는, 으아, 말이 잘, 아이고, 부활. 이게 또 코인도 천 원만 있으면은 부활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나는 돈을 아끼는 편이라 어, 그거는 쓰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광고로만 부활할게요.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자, 이거 일 회만 달성하면 되거든요. 이십오 점. 자, 기억해 주시고요. 오케이. 지금 십구 점까지 도달. 자, 이제, 자, 이제, 자, 이제. 언제 나오냐? <laughs> 아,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이십 점 달성. 자. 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이동 실력이 왜 낮춰지고 있냐? 어, 후, 어, 말갈량이? 아씨, 쟤랑 너무 비슷한데? 아, 비슷한 게 아니고 나는 좀 그게 있는데 왜 쟤는 없는 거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몰라. 암튼 아, 빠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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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코앞에서 놓쳐버렸습니다. 이게 제 베스트가 삼십이거든요? 그래서 삼십 계단, 아니, 삼십 레벨까지 가는 게 아닌 무려 이십오 계단을 가야 되고, 어, 아, 이것만 하면 이십오 계단 되는데. 천 원으로 부활. 아, 아까는 돈을 아끼는 편이라고 했는데, 어, 천 원 정도는 괜찮잖아? 천 원 한번 쓰는 거는 괜찮잖아? 아, 코앞에서 바로 놓쳐버렸습니다. 음. 오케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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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짝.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으, 오케이! 아, 드디어 술래잡기 칭호 잠금 해제했습니다. 이거 얻고 싶었던 이유는 펫이 두 마리예요. 어, 막 가잖아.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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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아, 내가 펫이 된 거야? 아, 나는 얘로 올라가는, 아니, 아니, 펫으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 있거든요? 바로 이거, 펫 경험치 올려주는 게 아니고, 뭐였지? <laughs> 잡혀서 지금 우는 토끼입니다. 이거 뭐였더라? 이걸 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어, 이거, 각성, 각성. 각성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아, 근데, 얘는, 각성은커녕, 펫으로 올라가는 게 있긴 있어. 있긴 있는데, 어, 약간 요런 것들. 요런 것들 펫으로 올라가는 게 있는데, 어, 이거는 좀 억까인데. <laughs> 아무튼, 다음 미션. 고릴라 펫과 함께 최고 점수 천이백십이.
이제 그만하자. 천이백 점보다 십이 점 더 올랐네. 일단 축복을 한번 받아볼게요. 축복을 한번 받아보고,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할 수, 일단 해볼게요. 근데 만약에 이거 하, 아, 할 수 없을 것 같다 하면은 다음 친구 반경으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육백육십칠 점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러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사백 개나, 어, 지금 동전이 좀 그런데 일단 육백, 아, 아니, 사백 개나 엘리베이터 타주고. 자, 이거 올라가는 속도도 빠릅니다. 한 몇 초밖에 안 걸려요. <clears throat> 됐다. 자, 육백육십 점이 아닌 육백육십칠 점이라고 했죠? 그러면 빠르게 올라가 줍니다. 처음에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릴레이 모드인 것과 다름없어가 아니고 지금 나는 상대방이 없는데요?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아직 여유로워요. 어, 이게 여유로운 거 맞니? 여유로운 거 맞겠지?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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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육백칠십. 육백칠십칠 점이라고 하지 않았나? 아, 육백육십칠 점. 어, 다행이다. 후! 어, 뭐야. 한 번만 하는 거였어? 오히려 좋아? 자, 지금 부상투혼을 얻었거든요? 감기 걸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부상투혼. 군밤장수는 뭐야? 음, 해서 최고점수 칠백 점. 이거 모드거든요? 군밤장수. 밥 모드니? 아, 이건 못 얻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게 더 좋다. 이건 그냥 마스크만 딸랑 쓰고 있는 거잖아. 응? 이게 오히려 더 나은데? 응? 이게 오히려 더 나은데? 아삐. 오히려 이게 더 멋있구만. 해변에서 특정 점수. 특정 점수는 바로 넘긴다고 했죠. 자, 토끼빛과 함께 최고 점수 천 점. 하지만 괜찮아. 우리에겐 축복받기가 있어. 오케이. 오백오십 점이라고 했거든요. 오케이. 자, 엘리베이터를 찾으고. 이게 아까는 천 점이라고 했는데 축복을 받으니까 오백오십 점으로 어, 줄었어요. 그러니까 좀, 오, 오, 좀 그럴싸하게 있겠지? 좀 약간 여유로운? 오케이. 오케이. 오백오십 점 깔끔띠는 아니지만 일단 달성해주고. 오케이. 다이아 메달을 받았어요. 자, 이거 무려 두 번이나 해줘야 되거든요. 어, 맞네. 식사 중 바니걸. 그러면은 돈을 좀 일단 받자. 돈을 이만 천, 아니, 이만, 몰라, 백삼십팔 정도는 되잖아. 오케이. 이만 삼천팔백칠십구나 받아주고요. 바로 타줍니다. 어, 지금 나 코인 겁나 많다? 제로 산소, 제로 산소, 모든 것이 제로. 근데 이거 유행 지나서. 유행 아직 안 지났나? 아직 살아있으면 좋아요로 에스오에스 신호를 알려주세요. 뭐라는 거야? 오케이. 오백오십 점. 자. 오백, 아, 오백오십일 점. 아, 답답해. 식사 중 잠금 해제. 오케이. 식사 중 바니걸. I love you. 버섯백과 함께 최고는 저는 할 수 있으면 일단 해볼게요. 저 지금 축복을 어느 정도 받긴 최고 점수 팔백 해야지. 아이고, 버섯펫? 아, 버섯펫! 버섯펫? 자, 버섯이 있나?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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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먹이버섯 맛이죠. 자, 버섯, 버섯, 버섯. 아, 여기 있다. <gasps> 오천? 질러! 시청자들을 위해서라면 질릴 수밖에 없어. 자, 한번 해봅시다. 팔백이십오 점이라고 했지? 그러면은 아직 돈이 좀 많으니까 여유 좀 불어주고. 시, 아, 아까 까먹었어. 뭐였지? 아, 팔, 뭐였지? 아, 기억해야 돼. 팔백이십오 점. 아, 돈만 괜히 질렸잖냐? 팔백이십오 점, 팔백이십오, 팔이, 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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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오. 자, 팔백이십오 점. 생각보다 꽤 많이 올라가야 돼요. 한, 여기 사백 계단 올라가는 것보다 사백이십오 계단이나 올라가야 되네. 와, 와, 장난 아니냐고. 와.
와. 아니, 장난하냐고. 이거 신기록 달성기도 아니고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오, 여유 부릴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거 뭐 일 회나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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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자. 어, 어, 키가, 키가 안 눌러졌어. 오, 어, 지금 여기서 죽어도 되거든요? 어차피 광고로 부활할 텐데. 어, 아, 딱 칠백칠십 개다. 자, 부활 한번 써주고 갑니다. 오케이, 와. 아, 겁나 힘들었다. 어, 어, 힘들었어요. 버섯, 버섯, 버섯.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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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와. 버섯 요정. 과연? 오. 얘 떨어질 때 밍모님 유튜브에서 봤는데? 버섯 먹고 독버섯인데. 그거 독버섯인데요? 오케이. 보너스 해주고. 자, 중국에서 최고 점수 팔백팔십팔. 돈이 오백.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중국에서 최고 점수 팔백팔십팔 점. 얘는 날 도와줬어. 왠 줄 알아요? 개발자 캐릭터를 얻게 해줬거든. 여기 모드에서 이게 쿵푸걸이 잘 되더라, 나한테는. 자, 만두 배달 쿵푸걸. 중국에서 최고 점수. 자, 일단 축복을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일단 축복 한번 받았거든요. 중국에서 최고 점수 사백팔십구 점. 자, 다 했어. 중국 배경이 필요합니다. 중국 배경. 만 오천. 내가 중국 배경을 안 샀어? 나 샀던 거 같은데? 뭐지? 야, 우주도시도 안 샀네? 어... 우주도시나 일단 사봐. 만 이천오백십육. 겨울밤 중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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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일단 안 할게요. 이건 너무, 아, 이거는 돈을 쓰는 행위잖아. 일단 이건 안 할게요. 패스 패스. 자, 다음 칭호 별똥별팩과 함께 특정 점수 천백십일 점 달성 삼 회. 자, 삼 회나 해야 돼요. 응, 칭호 변경할 거야. 아, 특정 점수는 안 한다고 했잖아요. 겨울밤에서 제거 점수. 겨울밤 안 샀어. 심지어 살려면 돈 겁나 많이 들어간다고. 자, 양초팩과 함께 특정 점수 구백. 왜 이렇게 특정 점수가 많이 나오는 거지? 이제 특정 점수밖에 안 남았나? 아니야, 뭔가 또 있을 거야. 뭐야 이건 또. 간지 폭풍인간. <laughs> 뭐야? 아, 이거 갖고 싶긴 한데 이백 타임 모드에서 이십 초를 삼 회나 해야 된다는데. 어, 난 지금, 아이고, 피브이피를 들어갔다. 난 지금 이게 이십이 초밖에 안 되는데, 어, 이거. 아, 근데 이거 얻고 싶긴 해. 아이, 병, 너무 병맛스러워서 얻고 싶긴 한데, 아, 아쉽게도 패스해야겠네요. 아, 이게 미션이 삼십 초? 이백 타임 모드에서 최고 점수 삼십 초 달성 삼 회였다면 미션이 겁나 쉬워. 잠깐만. 이거 축복받을 수 있잖아. 어? 지금 축복을 다 썼는데 이백 타임 모드 최고 점수 이십구 초. 이거는 나야! 폭풍! 흑백요리사 명대사 나야 들기름을 폭풍으로 바꿨어. 자, 육십칠. 폭풍인간도 잘 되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이십일 초 사십팔 초. 오케이! 얻을 수 있겠는데, 이거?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이십구 초를 넘으면 안 돼, 한마디로. 자, 오케이. 그래도 이거 좀 빠르빠르게 올라가줘야 되는데. 오케이, 이십이 초 칠십. 바람맞은? 바람맞은 또 뭐야? 아, 아쉽게도 변신 칭호는 아니네요. 나 이거 얻고 싶다. 불꽃에. 아, 얻고 싶은데 이거 축복이 없어. 축복 있으면 언젠간 꼭 할게요. 자, 지금은 바람맞은 폭풍인간이거든요. 자, 이거 하나만 달성하면 이제 끝납니다. 오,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 자, 과연?
아까 미리 스포를 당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어색할 수는 있는데 이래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십, 이십사 초. 자, 과연? 아까 스포를 당했기 때문에 일단은 간지 얻어줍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우리 엄마가 보면 진짜 감탄사를 하시겠다. 아니, 아, 이건, 이거는, 이거까지 어떻게 만화 같은 표정을 그릴 수 있어. <laughs> 밑에 다리 봐. 그, 옛날에 유명한 거 있었잖아요. 뭐였지? 고스트, 뭐였지? 그 아무튼 고스트 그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유령 같아. <laughs> 어! 어! 나랑 뽀뽀해줄래? 막 이렇게 하면은 바로 거, 바로 여자친구가 싫어! 하고 이렇게 뺨때기를 때리는 그런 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심지어 가능성이 백 퍼센트야. <laughs> 야, 이거는, 아, 이거는 좀, 어, 이거는, 아니, 이거는 좀 억까죠, 여러분. 아니, 어떻게 이걸 다 할 수가 있어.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나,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어떻게 저런 표정을 할 수가 있냐고. 어떻게 저런 만화 같은 표정을. 아. 아유야. 오백 개는 너무 쉽게 와버렸잖아. <laughs> 심지어 떨어질 때 아이코 하고 집 맞고 떨어져. <laughs> 뭐야 이게. 아, 이거는 좀, 아, 어, 어. 아, 일단 다음 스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핫핑스팩과 함께 최고 조사 천삼백 점. 일단 패스할게요.